안녕하십니까, 갸야입니다. 다음 달에는 완전히 폭망했습니다. 폭망. <laughs> 그 9월 초에 그 한 주 내내 그 태풍이 온다고 그 쉬었죠. 예. 태풍이 오고 비가 오면 플랜트 현장은 이제 위험하기 때문에 작업 허가가 안 나옵니다. 그러면 일을 <laughs> 하고 싶어도 못 합니다. <laughs> 그리고 그 다음 주에는 추석이죠. 그래서 한 2주 정도 쉬는 상황이 생겼습니다. 물론 그 추석 전에 비 안 오는 날을 그 3일, 예, 3일 일을 하긴 했습니다. 근데 9월 중순이 돼버렸죠. 그러면 나머지 한 10, 한 4일 동안 열심히 일해도 다음 달에는 받을 돈이 얼마 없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폭망했습니다. 폭망. 아마도 다음 달에는 뭐 한 달 내내 그 라면만 <laughs> 끓여 먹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<laughs> 그래도 천만다행입니다. 뭐 손가락만 빨고 있지 않는 것만 해도 어디겠습니까? 앞전에 일하던 현장에 그 일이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. 끝나가지고 어제 장비 회수를 하고 오늘은 다른 현장으로 갑니다. 그 일 연결이 여의치 않아 가지고 뭐 다른 데 가기가 좀 어정쩡해요. 원래 그 뭐 여름 휴가, 그 다음에 이제 명절 전후 하면 이제 일을 보통 일반적으로 잘 안 합니다. 예, 그래서 또 그렇다고 놀 수 없죠. 예, 놀 수 없기 때문에 그 같이 일하던 그 대표님 바지 가랭이를 잡고 늘어졌어요. 그래서 일을 같이 가기로 했고요. 근데 이제 지금 제가 가는 이 현장은 그 신설 현장이 아닌 걸로 지금 얘기를 들었어요. 아마 짧게 일을 하고 오는 현장인 것 같은데, 오늘이 안전교육입니다. 그래서 안전교육을 받으러 가고 있는데요. 매나 현장은 울산의 석유화학공단 안에 있는 현장입니다.
미리 어제 얘기 듣기로는 그 안전교육을 받으면 시험을 친답니다. 또 이 현장은 플랜트 현장에는 그 안전교육 받고 시험 치는 데가 그 제가 알기로는 몇 군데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<laughs> 하필이면 시험 치는 그 현장입니다. 그 가슴이 두근두근 거려요. 시험을 친다니까. 혹시나 또 떨어지면 아 얼마나 남사스럽습니까? <laughs> 그게 이제 새로운 정보를 어제 저녁에 아는 형님한테 전화로 이제 전화 통화를 하면서 들었는데 아주 기초적인 문제랍니다. 아주 기초적인 문제. 예. 그래서 일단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가기로 했습니다. 지금 제가 가고 있는 이 길은 저희 집에서 석유화학공단으로 가는 길입니다. 이 길인데 항상 여기는 막혀요. 그 희한한 게 다른 사람들 다니는 길은 뭐 널널하고 뭐 차도 쌩쌩 잘 달려요. <laughs> 근데 꼭 제가 가는 길만 이렇게 막히는 것 같습니다. 아, 피곤합니다. <laughs> 그것도 반대 차선은 또 차가 그나마 좀 가는 것 같은데, 아닙니다. 아, 반대 차선도 좀 막히고 있습니다. 살짝 배가 아플라 하다가 금방 나왔습니다. <laughs> 내만 막히는 게 아니고 <laughs> 옆 차선도 막히고 있습니다. <laughs> 좀 넓으신 분데 뭐 어쩌겠습니까? 뭐 사람의 심리가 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? <laughs> 일단은 안전교육을 받고 어떻게 하는지, 이 현장은 또 이제 현장에서 위험 요소를 어떻게 이제 미연에 이제 방지하는지, 그러니까 사전 교육을 통해서 말이죠. 또 한번 또 보고, 예, 안전교육을 받고 나서 그 어렵다는, 예, 국가고시를 치고 나서 <laughs> 합격을 하면 다시 뒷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많이 막힙니다. 차가 뭐 가다 서다 가다 서다를 계속 반복하고 있습니다.
시속이 뭐 15km, 평균 시속이 15km가 안 되는 것 같아요. 15km도 안 되는 것 같아요. 뭐 가다 서다 가다 서다를 계속 반복하고 있을 뿐입니다. 8시 15분에 안전교육이 시작된다고 해서 집에서 6시 반에 나왔어요. 지금 벌써 7시가 넘었는데 나중에 주차할 공간이 없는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. 일단은 차가 너무 많이 막히는데 어저께보다 더 많이 막히는 것 같아요. 일단은 계속 가고 있습니다.
그 안전교육장에 입실을 했는데요. 먼저 안전교육 이수 및 안전작업 준수 서약서를 작성을 하고 카메라 사내 촬영 금지 스티커를 휴대전화 그 카메라 렌즈에 부착을 합니다. 안전교육을 시작하기 전에 그 교육하시는 분이 공지를 하더라고요. 교육 후에 시험을 실시하는데 60점 미만 시에는 재교육을 하고 재시험을 친답니다. 재시험을 쳤는데도 60점이 넘지를 못하면 귀가 조치를 한다고 하네요. 저는 가뿐하게 100점 맞았습니다. <laughs> 플랜트 현장에서 그 시험을 치는 현장이 드물죠. 예, 드뭅니다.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걸로 그 생각을 하는데요. 그래서 손목에 은팔찌를 찰 각오를 하고 시험 문제를 공개하고자 합니다. <laughs> 뭐 나나이성으로 그 여러분들이 좋은 정보를 얻어서 이제 그 도움이 된다면 뭐 저는 기꺼이 그렇게 하겠습니다.
잘 확인하셨습니까? 구독자분, 시청자분, <laughs> 내용을 확인만 하시고 그 소문은 내지 말아 주시기를 <laughs> 당부드리겠습니다. 저도 잘리면 안 되죠. 예, 이래야 먹고 삽니다. <laughs>